일상. 나무를 캡니다. 철검을 만듭니다. 좀비가 들어갔네.
아!
조심해. 내가 죽여줄게. 잘 가. 배고프면 썩은 고기를 김치도 먹습니다.
아이고. 따단 따단 딴딴딴딴 딴딴딴.
현준이의 일상. 집에 있던 친구를 부릅니다.
친구야, 빨리 들어와.
돌고민이 저쪽 석기 시대를.
어. 아, 미안.
채서. 뒤로 가봐, 친구야, 뒤로 가봐. 친구야, 뒤로 가봐.
싸우러 가자. 다 몬스터들이 안 보인다?
그 몬스터 껐, 아, 여기 있네.
아!
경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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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치.
나는 집에서 집안일을 하고 있을게.
거미다, 거미다.
우리 집에 creeper다. 아, 아니구나. 이끼 낀 석재 블럭을.
깜짝
뭐냐?
Showtime.
Showtime! 빰빰빠빠. 아.
현준이 신났습니다.
뿌뿌뿌뿌뿌뿌뿌뿌뿌. 익힌 생선을 먹습니다.
오늘 하루의 일상.
현준이의 하루 일상. 고기를 먹습니다. 냠냠냠냠냠. 밤이 되면 싸우러 갑니다, 친구와.
친구를 때립니다.
아, 때리지 마.
친구를 집에 가둡니다.
살려줘!
됐습니다.
살려줘!
됐습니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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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자, 친구야 와. 헤? 아, 아깝다. 오, 좀비가 왔습니다.
친구와 싸웁니다.
거미가 있습니다.
거미를 죽입니다.
수박을 캡니다.
맛있습니다.
다 내 거야.
아.
히히히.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친구를 도와줍니다. 뒤에 좀비가 있습니다. 좀비를 죽입니다. 살해합니다. ANXJ가 좀비를 살해했습니다.
예. Creeper입니다.
Creeper는 같이 잡습니다.
어, 아침이네. 가자.
오늘 이
오늘 하루의 일상. 다시 아침.
누구나 다 아는 노래.
이 노래 제목이 뭐야?
몰라. 그대.
어?
몰라. 그대.
아.
일상.
아, 일상?
응.
이 노래 알긴 하는데 제목을. 현준이는 아침에는 익힌 생선을 먹습니다.
친구가 잠만하였습니다.
친구야, 배고프지 않니?
석탄 먹으면 돼. 아니야, 좀 김치 먹으면 돼. 한국인 입맛은 김치야.
아, 그래?
너도 김치 먹을래?
아니.
이거 맛있어, 김치.
썩은 거잖아.
아니야. 김치 싸다고 맞아볼래?
그래? 아니.
김치 싸다고.
아.
뭐, 맛있는 거야.
그래?
냠냠 먹으면 허리도 안 따라.
그래? 나 익힌 생선을 먹고 있었어.
나도 줘.
여기 상자에 많아.
모닥불. 다 내 거.
아.
양동이 하나 가져와야지. 빠빠빠빰빰 빠빠빠빠. 익힌 생선을 먹습니다. 돼지가 됩니다. 달리지를 못합니다. 돼지가 되었습니다. 양동이를 풉니다. 우리 집을 테러합니다. 빠빠빠. 절대 못 나옵니다. 친구야, 나와봐.
잠깐만. 아, 야!
혹시 불이 꺼진 건 아니겠지?
하지는 마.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1, 2, 3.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안 했어. 수영장! 수영장, 수영장.
내가 활 만들어서 줄까?
샤워실. 샤워실.
아.
샤워했지. 왜 샤워했잖아.
야, 야. 내가 여기다가 활하고 화살 3개 넣어줄게. 맨 위에. 맨 위에.
화살을 듭니다. 몰라.
안 돼!
아파.
명중.
현준아, 잠만 기다려봐. 가지마, 친구야. 아, 가지마, 친구야. 넌 나의 목표가 되는 거야. 명중아. 됐다. 친구를 잃었습니다.
<laughs> 별로 슬프지 않아요. 야, 니 물 먹을래? 목말르지 않아?
친구를 잃었습니다.
친구를 잃었다. 하,
슬픕니다.
하는 게 모두다. 힘이 없다.
맨날 밥을 하고 집 밖에 나선다. 혹시 친구가 올지 몰라서.
나 혼자 살 거야.
하지만 친구는 아무도 없다. 매일매일 친구를 기다리고 있다.
외톨이가 되었다. 외딴 섬에 나 혼자 있으니까.
친구가 보이질 않는다.
나는 밥 먹으러 왔다. 삼겹살 먹으러. 소리가
걱정이 시도 때도 없이 있다.
너무 배고프다.
너무 배는 고프지 않은지, 너
잘 먹고 잘 살고 있어. 친구야.
잘 먹고 잘 살고 있는지, 죽지 않았는지 맨날 다리 밑을 살펴본다.
안 죽었어.
근데 이상한 아저씨가 있다. 금가발을 입고 있다. 자세히 보니까 내 친구가 아니다. 내 친구는 언제 올까?
친구야, 친구야. 환청이 들렸다.
자꾸만 환청이 들린다. 언제 오는지.
내 친구가 나타났다. 안녕, 친구야.
친구야!
친구를 구하러 왔다.
아!
나는 배고파야.
으아!
고기 줘, 고기 줘.
하지마, 하지마.
고기 줘.
알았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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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물 줄게, 물.
목말라. 금방, 금방 가봐, 가봐, 가봐.
자. 어이.
물 먹고 도망간다. 안녕.
아. 무슨 상황인지 모른다.
오늘도 친구가 한 명이 사라졌다.
친구가 어디 있는지 모른다.
친구는 여기 있다.
어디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있는지 궁금하다.
잘 살고 있다. 난 궁금하지 않다.
아. 잘 살고 있는지, 잘 자고 있는지, 똥은 잘 싸고 있는지.
잘 싸고 있다.
응.
엄청나게 잘 나온다.
아. 나는 매일 집 밖에 마당에 나온다. 친구가 혹시라도 올지 몰라서. 하지만 친구는 오지 않는다.
친구가 보이는 것 같다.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아하! 왜 집을 나갔는지 알겠다. 여친이랑 헤어져서 슬퍼갖고 나간 것이다. 어디 있지?
난 깃발이 되었다.
어?
헐.
친구야, 거기 어떻게 올라왔니?
깃발이 되었다. 깃발이 되었다.
거기 어떻게 올라왔니?
난 올라왔다. 침대 하나만 주면 안 되겠니, 친구야? 침대 하나만 뜯어줘.
니를 위해서는 줄 수 없어.
그럼 내가 죽이러 갈게, 친구야.
아니야, 여기 침대 뜯었어.
빨리 줘. 아, 자고 싶어.
나 지금 니한테 갈 수가 없어.
내가 갈게, 안녕.
여기.
빨리 줘. 던져.
어.
힘이 되게 세구나. 어떻게 침대를 던질 수가 있지? 아주 센 친구야.
<laughs>
다시 집을 떠난다.
어디 있는지 모른다.
난 집에 있다. 는 뻥이다. 친구야, 오지 마.
왜?
내 자리야.
나도 펄럭이는 깃발이 되고 싶단다.
그럼 침대 하나 뜯어와.
응.
넌 힘이 세니까.
으. 니 거기 근데 어떻게 올라왔니?
응?
아, 이렇게 올라왔구나.
내 거야, 건들지 마. 나와봐.
여기 니 지붕이니?
내 집이야.
니 기둥.
새로운 집. 나의 짐을 거둬. 아유, 부수지 마. 나의 집을 부수다니. 난 친구 집을 부순 거랑 마찬가지야. 안 돼! 다리가 부러졌다.
응? 다리가 부러졌다고?
저기. 지붕에서 떨어졌다. 자다가.
응?
쩔뚝쩔뚝.
나는 이제 죽을 거다.
깜타를 설치한다.
친구야, 잘 가.
그래.
난 갈게. 나 먼저 가서 미안해.
잘 가. 야, 아이템, 아이템.
어? 아이템 다 놓고 왔단다. 아이템 다 상자에다 넣었단다. 그 틈을 타서 가져가진 않겠지.
나의 어떻게 그러지? 나는 잠을 잔다. 낮잠. 비를.
<gasps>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깝다. 나는 비를 맞고 잠을 잔다.
그렇구나.
집이 없다. 아니지, 내가 집을 새로 장만했지. 날 때리는 건 아니겠지?
어떻게 알았냐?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난 명공이 아니기 때문에 말이야.
때려도 돼? 어? 딱 한 대만, 한 대만. 아!
난 명사수다. 어디서 감히 선배님한테 까불어.
죄송합니다, 선배님.
명사수다. 화살이 없다. 다시 한번 잠을 잔다.
난 화살이 많다.
잠을 자다가 떨어졌다. 다리가 부러졌다. 어, 친구야.
아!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내놔. 다리가 생성되었다. 안녕, 친구야.
아, 때리지 마.
다리가 내 다리 내놔. 다리가 다시 부러졌다. 어? 화살이 없을 것이다. 화살이다. 내 거다. 내 화살이다. 친구야, 거기서 뭐하니? 헤드샷. 안녕, 친구야. 점프샷.
안 돼!
나는 화살을 피했다. 눈보다 빠른 아이템 좀.
미안해, 미안해.
내 거야. 친구를 버렸다.
내가 집을 나갈까? 네가 집을 나갈래?
내가 집 나갈게.
그래, 안녕, 안녕.
모든 아이템 내 거야.
응. 현준이의 일상 끝.